플룻 입문자를 위한 가성비 플룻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저먼, 야마하, 쾰른, 링고, H컴퍼니 플룻을 다룹니다. 5위입니다. 저먼파고트 FL-301 플룻으로 아름다운 선율을 시작해보세요. 혼합 색상으로 더욱 세련된 디자인에 하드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27만 5천원으로 플룻 연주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야마하 YFL-211SL 플루트로 플루트의 아름다운 선율을 시작해보세요. 입문용으로 완벽하며 은도금과 니켈도금으로 멋과 실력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. 부드러운 연주를 통해 즐거운 취미생활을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쾰른 교육용 플룻 KFL-332 은색으로 부드럽고 맑은 음색을 경험하세요. 17만 8천원으로 플루트의 아름다운 선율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플루트를 통해 음악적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2위입니다. 전자색소폰, 전자플룻 링고 RW-S1. 플룻을 찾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기회. 34% 할인된 가격으로 98,000원에 만나보세요. 링고와 함께라면 음악의 즐거움이 더욱 커집니다. 1위입니다. 입문용 플루트 풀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H컴퍼니의 PH-283R 플루트가 14% 할인된 11만 2,900원에 제공됩니다. 훌륭한 음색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플루트 연주를 시작해보세요.